그 내용이 좀 있어요. 이게 처음에 온수 배관을 그 설비하다가 물이 계속 누수가 돼가지고 그 온수 배관을 설비해서 온수 배관 자체에 생거 그거를 이제 이 사람이 하자 보수를 해주는 과정 중에 제가 보기엔 이 사람이 오수관을 갖다가 건드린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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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다가 오수가 계속 새기 시작하니까 이 사람 하는 말, 동파가 된 거다.
아. 네. 네.
예? 언제 동파가 됐냐고. 지금 날도 안 추운데 십일월 말에 그런 일이 발생했거든요.
네. 네.
오수가 별로 흐르지도 않고 가장 최근에 막 새기 시작해가지고 <laughs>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지 말라고 수리를 자기가 이제 그 맡아서 하고 갔어요.
네. 네.
그런 다음에 제가 영상을 다 찍어놨거든요.
예.
네. 이렇게 하수구를 갖다가 이 사람이 연결을 안 해놓고선 보온재로 씌우고 지가 테이프를 감아놓고 간 거예요.
음. 음. <laughs> 네.
그러니까 아주 밑에가 난리가 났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사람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가가지고, 예, 어긋나서 이제 그 어제 이렇게 난리가 나서 제가 이제 사람 시켜가지고 이걸 다 이제 수리를 했더니 수평도 이쪽에서 흘러가는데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
그렇겠죠. 어, 어긋나 있네. 네. 아.
물이 채게끔. 그러고선 좀 장난질을 쳐놨죠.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구배를 올려놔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흘러가는 건데 저기 이 전공구 있는데 저 자리 있는데 소제구가 있는데 그 소제구 뚜껑이 또 파손돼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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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것까지 또 수리하고 이제 이상이 없겠거니 하고 이제 쫙 확인하고 이제 이 라인 따라가는데, 그래서 저 뒤에서는 이제 어차피 뭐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.
네. 네. 이게 앞으로 나가는 거니까. 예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그 비트 있는데 그 관이 저기 이제 쭉 연결돼서 여기 이제 안쪽, 안쪽에 배관이 있어요.
예. 예.
오른쪽에 그거를 뭐 두드려 보더니 안쪽에 거, 안쪽에 관이 그, 예, 얼은 거 같다 하더라고요.
저, 저기? 여기 저 있고.
그러니까 어제 뭐
저게 떨어져서 어디로, 어디로 가요?
물이 떨어져가지고 뭐 밑으로 해가지고 그거 이제 제가 한번 오수관, 오수 저기 이 층에서 한번 화장실 물을 한번 내, 내려볼까요?
예. 예, 예. 아, 한 번만 내려봐 주세요.
쫄쫄쫄밖에 안 났어요. 예, 제가
여러 번 좀 내려봐 주세요. 조금 내려봐요.
그만 내리셔도 돼요.
모르고 한 거는 사실 그냥 다 넘어왔거든요. 이 사람이 여태까지 과거 행적이 있어요. 어떤 행적이 있었냐면 제가 바닥 몰탈 공사를 하는데 레미콘이 다른 데서 여섯 차, 일곱 차가 들어온다.
네. 네.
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 열 차가 들어온다.
네.
그래서 열 차가 들어와요?
어.
그랬더니 레미콘이 조금밖에 안 나오는 거야. 그 다음 차도 조금 조금 계속 조금이야.
아.
음.
알고 봤더니 삼 루베 반차로다가 열두 대를 시켜놓고 육 루베짜리 열두 대를 청구한 사람이에요.
네. 네.
아야.
아, 그 장난질
그러니까 레미콘 회사에서도 잊어버리신다고 왜 반차를 갖다 시켜달라고 해가지고, 그러니까 분명히 저 안에다가도 지가 소재구를 통해서 뭐를 넣었던지 내지 분명히 장난을 쳤으니까 이게 수평관에서 밀리지가 않으니까 수직관이 날이 추우면 얼은 거지, 수평관이 정상적이다라고 하면은 절대 수직관이 얼 리가 없죠.
그럴 가능성이. 네. 예. 그렇죠. 수직관은 얼 수가 없지.
수직관이 얼어, 어저께 건드려 보더니 땡땡땡 얼었다고 어제 그러고 사람들이 갔거든요.
음.
그래서 분명히 수평관쯤 어디에선가 뭔가 했다. 그리고 오늘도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뭐 이상이 없는데요. 크게 그러고 간 거예요. 그래서 뭔 이상이 없냐고 안에 똥 다 난리 난 거 다 어제 다 배관공사하고 그랬는데.
내시경 한번 볼게요.
예.
네.
지금 그 소제구 밑에 있잖아요. 소제구 열면은 한 육십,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그냥 물이 차 있어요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뚜껑이 하니까 뚜껑을 열어버리니까 그냥 막 넘쳤거든요, 어제.
아, 어저께는 넘쳤지만 오늘은 안 넘칠 거예요, 이제. 이렇게 꽉 차 있죠.
어, 꽉 차 있네.
음, 여기 사장님 이제 보이시죠? 여기 이제 와이팅 지나갈 때 이게 비트, 비트예요.
네네.
이게 뒤로 빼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정상이잖아요.
네네. 그렇죠.
근데 그 전까지는 이렇게 물이 차 있다고요. 지금 봐요, 물 차 있잖아요.
아. 예, 그리고 또 저- 저가 걱정하는 거는 거기까지는 이제 배관공사를 한다 치지만 수직관이 얼었거든요.
음. 예. 예.
수직관이 얼었다는, 아, 어제, 어제.
수직이 안 얼었어, 지금. 예.
어제 두드려 보니까 다 얼었어가지고, 예, 밑에서 뭐 어디 한 군데가 문제가 있을, 네네.
그럼 저 밑에서 바깥에서 그걸 확인해야 돼요.
네네네네.
예.
네.
예. 지금 벗겨지고 여기도 또 여기에 앞에 그 이렇게 보면은 침전물들이 여기서부터 어, 꾹 차 있죠.
네네. 네. 네네. 네네네.
여기 여기 오 점 팔 미터 요거 요 길이 빼면은 한 조 앞에서 꺾어지는 데서부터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. 네네.
예. 찌꺼기가 너무 많아. 더 얘가 진입을 못해, 찌꺼기 때문에.
네, 커피.
아, 예. 예.
소화를 못하네.
예.
여기 당기는 게 훨씬 효율적이겠다.
예.
응?
예, 그럴 것 같아요. 이래서 시간으로 가나 보죠?
왜 시로 가는 거야?
어, 땅 여기 땅.
차 먼저 나가세요. 차 지금 나가실 거면 빨리 나가세요.
립스틱?
네? 립스틱?
예. 저는 립스틱이라고 보는데.
나도 그런 것 같은데?
샤넬 아니에요?
샤넬이야?
변기에 앉아서 립스틱 바르셨나 보네.
그러네.
어이, 더러운 걸 왜 마시고?
음, 그것도 안 보여.
없는 게 편하니까
그렇죠.
사금 캐는 거야.
아, 다이아 반지라도 하나 딱 나오면 진짜. 근데 여기가 강남 같으면 확률이 높네.
네. 응, 깨끗해졌네. 그러면서 살짝 꺾어놨네. 아까 여기 찌꺼기 여기서부터 안 들어갔잖아요.
네네.
사장님 보시면 찌꺼기 하나도 없죠.
없어요. 예.
어, 엄청 깨끗해졌네.
어, 완전 깨끗해.
응. 깨진 거 있나 잘 봐.
예.
입상관까지 가야지. 아유, 멀어서 될란지 모르겠다. 여기가 아까 어디냐면요, 저기 비트 있죠?
네네. 네네. 네네네. 비트.
비트층에 가보면은 쭉 떨어지잖아요?
네네. 네네.
꺾고 꺾었어요. 거기에요.
아, 아, 여기까지.
여기가 여기까지 본 거예요. 저기만 가보면 딱 알아.
아,
슬래시 들고 한번 보세요.
네네.
그래서 외부로 딱 돼 있는데 두 번 꺾여 가요. 거기에요 지금 제 내시경이. 여기가 이제 시갈로 쪽 보는 거다.
예, 여기 와가지고 이제 그 공사 다 청소하고 카메라 다 집어넣었거든요.
예.
그런데 많이 그 얼- 어제 저기 그 수- 입상관 좀 얼어 있었던데 그 밑으로다가 배관이 많이 이물질이 차 있더라고요. 그거 이제 깨끗하게 고압으로다가 다 청소하고
여기가 그거야. 저 하수
저, 예.
났더니
만나는 삼거리.
저 오수바지에 합류하는데요.
뭐 오늘 아침에 이미 얼어 있지도 않고, 그리고 그 지금 여기서 손대야 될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다 하더라고요.
어, 여기 삼거리. 여기는 왜 이러냐면은 백이십오 밀리미터에 백 밀리미터 레드샤라 이렇게 좀 작아 보이는 거야.
저기 소제구 손본데 있잖아요.
아, 레드샷.
그러다가 어 거기서 그 엘보 사십오 도 썼었던데 거기가 어 한 칠 미터? 칠 미터, 십오,
네. 사십오 도 쓴 게 칠 미터.
예, 사십오 도 쓴데 그쪽이 칠 미터고 거기는 십오 미터인데 거기가 다
십사, 십사. 깨끗해.
예.
그 관이 한 칠십,